안녕하세요. 행정심판전문센터입니다. 오늘은 명의대여, 일명 바지사장으로 인해 발생한 세금 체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바지사장이란 명의만 대여를 해주는 사업자를 말하며 명의 대여는 모르는 사람뿐 아니라 가족, 친인척, 친구 간의 명의를 빌려주는 경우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사실 세금 체납 문제에서 사업자 등록을 위한 명의 대여는 너무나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명의를 빌려간 사람이 세금을 내지 못할 경우 당사자에게 고액의 세금이 통지되었다면 억울하지만 세금을 다 갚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지 눈앞이 깜깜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질 사업자를 밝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실질 사업자가 따로 있다는 점을 명의 대여자가 밝혀야 하는데 명의 대여자 앞으로 예금통장을 개설하고 이를 통해 신용카드 매출 대금 등을 받았다면 금융실명제 하에서는 본인이 거래한 것으로 인정되기에 더욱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더욱이 세금 체납으로 끝이 아닌 개인 상황에 따라 재산 압류, 가산금 발생, 출국 제한 등 여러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명의 대여로 인해 세금 체납 등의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신속히 이러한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 상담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인정에 못 이겨 명의를 빌려준 행위로 인해 발생한 막대한 세금이 체납되어 고통을 겪고 있다고 호소하는 A씨의 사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A씨는 십여 년 전 당시 직장 동료가 가정사로 인해 각종 채무 때문에 본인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어 명의를 빌려달라고 A씨에게 사정을 해왔습니다. 동료의 딱한 상황을 모른 척할 수 없었던 A씨는 명의를 빌려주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난 후 명의를 빌려준 사실을 잊고 지내던 A씨는 동료가 하던 사업이 폐업을 했고 사업 부진으로 막대한 세금이 체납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혼으로 변변치 않은 근로소득만으로 감당할 수 없었던 칠천만 원가량이었고 여기에 가산세 부과로 최종적으로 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A씨는 명의 대여 세금 체납으로 인한 빚이 너무 억울하여 실사업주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하였으나 현실적으로 실사업주 명의의 재산이 없어 A씨에게 실익은 없었습니다. 이후 A씨는 십 년 넘도록 경제활동이 어려워지고 사회생활에 큰 제약이 따라 힘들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A씨는 관할 세무서인 인천세무서에 총 일억 이천만 원의 부가세 및 종합소득세 체납 사실과 예금 통장에 압류가 있는 상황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행정심판전문센터에서는 압류에 대해 검토 후 소명한 결과 A씨의 명의대여로 인한 국세 체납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재정 상태가 체납 세금을 감당할 수 없으며 체납된 세금으로 인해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신가요? 체납 세금 소멸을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만 대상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는 체납 세금이 고지서 상납부 기한이 오 년 이상 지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무서에 압류가 있으시다면 은행예금, 보험금, 비상장 주식, 매출채권 등 그 금액이 일정액 미만이거나 압류의 위법 부당성이 있는지 검토해봐야 면책 가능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최선의 방법으로는 행정법률 전문가와의 세금 면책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